안녕하세요. 데이콘입니다. 동서발전 Private 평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답 파일 제출 시작 일자는 유월 팔 일부터이고 마지막 제출 일자는 칠월 칠 일입니다. 실제 예측해야 될 발전량의 날짜는 유월 구 일부터 칠월 팔 일까지입니다. Leaderboard 반영 기간은 유월 십 일부터 칠월 구 일까지이고 제출일 기준 이 일 후에 결과가 반영됩니다. 평가 방법을 조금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는 선택된 제출 파일 중 매일 해당 일자가 추가 반영되어 평가됩니다. 유월 팔 일 선택된 제출 파일에서는 유월 구 일 예측 발전량만 반영되어 점수가 계산됩니다. 마찬가지로 유월 구 일 선택된 제출 파일에서는 유월 십 일 예측 발전량만 반영되어 점수가 계산됩니다. 이렇게 삼십 일 동안 점수 채점이 이루어지게 되고 평가 기간 내에 제출하지 않았다면 미제출 기간의 발전량은 영으로 반영되어 평가됩니다. 첫날의 모든 일자의 발전량을 예측하여 제출하여도 상관없지만 최신 예보를 활용 가능하도록 매일 제출하는 것이 높은 점수를 얻는 것에 유리합니다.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이라면 매일 최신 예보를 바탕으로 정답 파일을 생성해 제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Private 스코어 제출 파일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public 기간에 제공해드렸던 sample submission 파일을 살펴보게 되면 public 평가 대상인 이월 이십팔 일 이후 유월 구 일부터 발전량을 예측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월 팔 일 제출 파일은 유월 구 일 데이터를 채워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유월 구 일 제출 파일은 유월 십 일 데이터를 채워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유월 구 일 제출 파일에 유월 구 일 이전 데이터는 애초에 평가 대상이 아니므로 예측량을 채우신 채로 제출하셔도 되고 채우지 않은 채로 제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현업과 동일한 십칠 시 이전 데이터만 활용하여 예측하신 팀들 중 상위 두 팀에게는 애플워치와 에어팟 프로 같은 상품 혜택이 있으니 정답 파일을 생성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데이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